Hi hi. 출발도 하지 않았는데 도착을 먼저 해버린 이 어마어마한 NCT 2020 앨범. 빠르게 오늘 할 걸 말씀드리자면 앨범 unboxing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NCT 2020 RESONANCE Part 2 앨범이 며칠이었는지도 까먹었는데 지난 11월에 이제 발매가 됐고 11월 30일에 Part 2 Arrival 버전, 도착 버전이 이제 발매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출발 버전이, departure 버전이 오류가 나면서 도착 버전이 먼저 와버렸어요. NCT 월드 이대로 괜찮은가? <laughs> 굉장히 의문입니다만 출발 버전이 문제가 생기면서 굉장히 화가 났어요. 앨범 판매량 어떻게 되는 것인가, 우리 1위 해야 하는데 앨범 점수 어떻게 되는 것인가 굉장히 화가 나서 화난 마음에 도착 버전을 2장을 더 사가지고 출발 버전 5장, 도착 버전 5장, 총 10장을 샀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따로 사다 보니까 택배가 따로 왔더라고요. <laughs> 근데 굉장히 이상하게도 먼저 산 3장이 안 오고 나중에 산 2장이 지금 먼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2장 먼저 unboxing 하겠다 이 말이에요. <laughs> 굉장히 제가 돌려 말했죠? <laughs> 그래서 3장은 내일 이어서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2장 먼저 unboxing 하러 가시죠. 앨범을 unboxing하기에 앞서서 이제 앨범 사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포토카드 23종 중 랜덤 1종, <laughs> 액세스 카드 23종 중 랜덤 1종, <laughs> 반칼 스티커 2종 중 랜덤 1종, 그리고 접지 포스터 1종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지관통 보관하는 거 굉장히 힘들고 그렇지만 그래도 포스터는 이제 제발 그만 접어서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스티커 그냥 2장 줄 거 왜 랜덤으로 2종 중에 1종만 주는지 모르겠고 포토카드는 말해 뭐해. 요거는 이제 제가 핫트랙스에서 주문을 했는데 아마도 이치타 보호협회 공구를 통해서 샀던 것 같고 K타운이 이제 너무 배송이 느려서 핫트랙스로 샀는데 핫트랙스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2장이 먼저 왔지? 희한하단 말이죠. 어? 특전이 다 소진된 줄 알았는데 특전이 들어있었네? 이렇게 해서 마크 특전 이렇게 들어있고요. 두 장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 사실 이제 요 중에서 이제 마크랑 런진이만 뽑으면 되는 거잖아요. 23종 중에서 2개만 뽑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도 조금 확률이 좀 나아지지 않았어요. 아, 모르겠어요. 똑같아 그냥. 그냥 짜증나. <laughs> 짠! 이렇게 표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환공포증 있는 분들 약간 무섭지 않으세요? 약간 이 동그라미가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뒷면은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게 아무래도 여행 컨셉이었다 보니까 비행기 기내인 것 같기도 하고 호텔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근데 이번에 포카를 다 봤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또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짜 또 못 가지면 죽음 뿐이다. 항상 외치지만 못 가지면 죽음 뿐이다 싶습니다. 네. 이제 구성품들을 제가 다 뺄 거예요. 안 보이게 다 빼고, 이거는 그 항상 들어있는 그 종이 다 뺐습니다. 그러면 포스터부터 한번 볼까요? 접지 포스터가 항상 종이가 재질이 그냥 이렇게 하면 다 찢어질 것 같은 아주 얇은 종이 재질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약간 반딱반딱 미끌미끌한 재질이네요. 아, 아까 그 앨범 뒷면에 있는 그 장소들의 멤버들이 이렇게 한 명 한 명 이렇게 있네요. 오, 근데 이 종이 재질이었으면 말아서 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아쉽다. 굉장히 아쉽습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포스터 봤고요. 그 다음에 앨범을 좀 자세히 보자면 여기 CD 이렇게 들어있고요. 아, 아쉬운 게 저번에 그 이제 파트 1 제본이랑 방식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파트 1은 펼치면 완전 180도로 아시죠? 쫙 이렇게 펼쳐지는 그런 제본 방식이었다면 이거는 이제 팬들의 항의가 많았어서 그런가? 아쉬운 그런 제본이에요. 이게 180도로 잘 펴지지 않는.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펼쳤는데 지금 런진이가 나와가지고 당황해서 말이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멤버들의 얼빡 사진들, 주로 얼빡 사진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여기는 이제 가사 페이지. 가사 이렇게 담겨져 있고, 오, 약간 증사 느낌? 이걸로 증명사진 만들면 예쁘겠는데? 아, A, B, C, D, E, F가 나이 순이었구나. W까지밖에 없는데 NCT는 23명이라서 알파벳 26개를 다 채울 생각은 아니시겠죠? 네. 나머지 3개는 시즈니가 채우는 걸로 하면 안 될까요? 네. 앨범 이렇게 자세히 봤고요, 저랑. 대망의 포토카드를 보기 앞서서 스티커부터 보자면 짠! 스티커! 이렇게 생겼는데요. 제가 스티커는 아직 어떻게 생겼는지 그 두 개를 다 못 봐가지고 23명이 다 있긴 있어요. <laughs> 다 세야 돼. <laughs> 일일이 다 세야 돼. 23명이 다 있긴 있는 버전이고 약간 귀요미 사진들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말고 다른 스티커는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 이것만 5장 모으는 건 아니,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액세스 카드랑 포토카드를 확인을 해야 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세스 카드가 조금 더 두꺼운 게 액세스 카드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스페셜 포카 이런 게 없어가지고 좀 약간 마음의 짐을 <laughs> 조금 내려놓고 그럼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앞면인가? 여기가 앞면 같아.
누구일까요, 여러분? NCT 2020 RESONANCE Part 2 Arrival 버전 첫 번째 앨범입니다. 하나, 둘, 셋. 헉! 양양! 제노! 희지야! 보고 있어? 아니 여러분, 그러니까 희지가 마크를 구해가지고 제노를 제가 뽑으면 마크랑 교환을 하기로 했어요. 근데 제가 그랬거든요. 아, 내가 제노 뽑아갈게. 딱 기다리고 있어. 했는데 제노를 어떻게 이렇게 바로 뽑았지? 아니 저번 것도 그렇고 저 제노 진짜 잘 뽑네요, 여러분. 아, 대박! 하키 제노 미쳤다. 이거 근데 솔직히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그리고 양양이 나왔어요, 여러분. 액세스 카드. 와, 이거 되게 예쁘다. 이렇게 홀로그램 느낌이고 뒷면도 막 이렇게 양양, 양양, 리우 양양 이렇게 써있고 액세스 코드도 따로 적혀있거든요. 되게 굉장히 약간 고퀄 느낌의 그런 느낌입니다. 그 이어북 포카보다 조금 더 고퀄 느낌이에요. <laughs> 어때? 첫 번째 앨범에 제노가 나왔지? 아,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해서 마크를 내 손에 넣게 되겠군. 하하. <laughs> 여러분, 그러면 빠르게 두 번째 앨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의 실수 같은 건 나한테 없네. 그러면 스티커부터 확인하자면 짠! 아까랑 똑같은 것 같아. 아닌가? 잠깐만. 아까랑 다르다! 왕! 한 번에 다 모았어. 이렇게 해서 스티커 두 종 모두 모았고요. 와우. 두 개 다 모았으니까 나머지 세 장에 들어있는 스티커는 다 써도 되겠네요. 헐, 대박. 두 번째 앨범 액세스 카드와 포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중복은 아니겠지? 왜냐면 한 번에 두 장을 시켜가지고 약간 불안하긴 하거든요. Arrival 버전 두 번째, 하나, 둘, 셋! <gasps> 아니, 새로운 멤버가 이렇게 한 번에 나오나요? <laughs> 쇼타로랑 양양이 또 나왔습니다. 양양 이렇게 나왔고요. 와, 아니, 제가 이 사인을 보고 너무 초면이어가지고 이거 누구 사인이지? 했는데 <laughs> 쇼타로였어요. 쇼타로가 데뷔하고 이제 네 번째 포카를 제 손에 넣게 됐네요. 어우, 아주 cute cute합니다. 그렇게 해서요, 저는 이제 Arrival 버전은 요렇게 역시나 중복은 있었지만 중복 예상하고 있었어요, 어느 정도. 그래서 요렇게 액세스 카드는 양양, 포카는 제노랑 쇼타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희 나머지 세 장이 지금 배송 중이기 때문에 아마 내일 도착하겠죠? 내일 도착하면 이어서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봐요!
하, 드디어 Arrival 버전 마지막 unboxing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요 나머지 3장이 도착을 했고요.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 3장엔 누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방금 NCT 월드를 보고 와가지고 지금 NCT 풍이 가득 차 있어서 지금 <laughs> 아, 정말 미치겠어요. 난 너무 NCT를 사랑하는 것 같아, 진짜. Oh my god! 이것도 공구로 사가지고 이게 아마 썸머유스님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gasps> Wow! 짠! 이렇게 왔고요. 와, 대박이다. Wow, wow. 어? 뭐지? 왜 두 장밖에 안 왔지? 뭐지? 아, 어쩐지 이게 택배가 하나 더 송장이 떠있다 했더니 따로 오나봐요. 아, 짜증나네. 분명히 택배에 3개라고 써져 있었는데. 그럼 일단은 두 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어쩐지 박스가 조그맣더라. 영상 앞부분에 앨범 소개는 해드렸으니까 바로 포카를 보도록 할 건데요. 세 번째 앨범입니다. 뚜르르르르 뚜르르르르. 회사의 실수 따윈 없었고요. <laughs> 그러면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누구지? 누구지? 어디가 앞이지? 눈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지성이! 누구야? <laughs> 아니, 누군지도 못 알아보네. 유타. 아, 태영인 줄 알았어요. 아니, 이렇게만 보면 여러분 태영이 같지 않나요? 태영인 줄 알고 태영이? 했는데 유타였습니다. 유타, 지성이 이렇게 나왔고요. 두 번째 앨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티커는 이게 뭐 무슨 버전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어제 어차피 다 모았기 때문에 확인 따로 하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네 번째 앨범입니다. 좋았어. 회사의 실수 없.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중복은 아니겠지? 제발! 제발! 중복만 아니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gasps> 재현이, 재민이! 와, 대박! 어떻게 이렇게 나왔지? 진짜 재현이가 오랜만에 나왔고요. 재민이는 제가 지금 포카 두 번째예요. 두 번째. 거의 진짜 재민이 포카를 진짜 못 뽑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gasps> 재민이가 나왔습니다. 대박. 어떡해. 이렇게 해서 오늘의 결과는 포카는 재현이, 그리고 액세스 카드는 재민, 지성. 짠, 요렇게 나왔고요. 요 4명에 어제 것까지 이제 하면 제노, 쇼타로, 양양 2개 골고루 뽑았어요. 127 드림, 웨이션까지. 아이고, 이렇게 8장이 나왔고 지금 한 장이 안 왔는데 어떻게 제 인생에 포카 누락도 아닌 앨범 누락이 있을 수 있는지. 내일 아침에 눈 뜨자마자 9시에 핫트랙스에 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박싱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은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한 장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4장 먼저 언박싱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 영상 먼저 업로드를 하고, 한 장은 출발 버전이 올 때쯤 같이 올려놔요? 그때 영상을 찍던지 아니면 단독 영상으로 <laughs> 준비를 하던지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laughs> 이렇게 해서 Arrival 버전 언박싱을 끝내야 하나? 너무 너무 엉망진창인데? 너무 아쉽네요. 진짜 이 마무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 너무 아쉽지만 Arrival unboxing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